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디케이입니다. 오늘은 방송상에서도 여러 차례 보여드렸던 퀵메이드사의 큐씨디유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이 장비는 중국에 위치한 퀵메이드사라는 회사의 제품이고요. 제가 쓰고 있는 엠씨피 패널, 칠삼칠 엠씨피 패널을 만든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참고하실 사항은 설치는 비교적 간단합니다. 동봉되어 있는 두 개의 케이블, 하나는 유에스비, 하나는 디스플레이 케이블을 컴퓨터에 연결하고요. 퀵메이드 홈페이지에 가면 플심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드라이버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용 소프트웨어가 하나 있고 디스플레이용 소프트웨어 하나가 있고, 어, 또 매뉴얼도 같이 들어 있어요. 그 안에. 그렇기 때문에 그 매뉴얼 따라서 세팅을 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소프트웨어가 조금 나눠져 있는 게요. 기본 드라이버는 이 버튼들을 담당을 하고 있고, 디스플레이는 이제 플심에는 디스플레이를 이 제품으로 쏴주는 역할. 근데 그것도 피엠디지는 거기에 해당이 되고 나머지 피닉스나 에이삼이구 엔엑스는 화면을 띄워서 끌어서 전체 화면을 해야 되는 그 작업이 좀 필요하고, 물론 피엠지도 그 P, 피엠, 피엠지디? 피엠디지도 그 소프트웨어를 쓰지 않고 그냥 팝업 해갖고 여기다 띄우면 돼요. 예, 여튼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고, 전반적인 설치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항상 하드웨어를 리뷰하거나 구매할 때 고민하는 게 비싸기만 하고 소프트웨어가 따로 안 오는 그런 제품들, 뭐 제가 쓰던 이 어떤 비알 인사이트 같은 경우도 하나하나 뭔가 매뉴얼로 바인딩을 해줘야 되는 어떤 어려움 때문에 여-, 많은 분들이 좀 꺼려 하시는데, 요새 나오는 제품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소프트웨어 몇 번의 어떤 설치로, 어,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 제품이 뭐 새로 나온 건 아니고요. 나온 지는 좀 됐어요. 하지만 이제 국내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지만, 일단 제가 이렇게, 어, 좋은 기회를 얻어서 우리 구독자이신, 그리고 실제로도 가깝게 지내고 있는 우리 에스케이케이님께서, 어, 또 흔쾌히 또 선물로 하나 제공을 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에스케이케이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, 어, 에스케이케이님 덕분에 여러 유저들에게 이런 정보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튼 이 장비는 일단, 어, 에프엠씨, 어, Flight Management Computer, 그리고 엠씨디유랑, 어, 둘 다 쓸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사실 엠씨디유 자체는 그냥 그 장비를 말하는 거고, 어, 항로를 넣는, 넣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에프엠에스, 에프엠씨가 해당이 되는 게 더 정확한 것 같아요. 여튼 어, 일단 이 제품의 장점은 보시다시피 에어버스 키패드, 그리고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보잉 키패드 두 개를 지원을 합니다. 그 말인 즉슨 에어버스에서도 쓸 수 있고 보잉에서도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어, 가격대가 한 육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제가 일전에 한번 리뷰했던 콕핏마스터사의 그 에프엠씨는 물론 마감이라든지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건 훨씬 더 좀 높, 높긴 해요, 요거보단. 왜냐면 그건 케이블이 하나로 컴퓨터로 연결되는 반면에 얘는 유에스비 케이블 하나, 디스플레이 포트 하나 이렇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그게 더 간단하다고 볼 수 있는데, 콕핏마스터의 그 에프엠씨는 일단은 현재로서는 보잉 기체에만 쓸 수 있다라는 점에서 한 칠십만 원에 달하는 비용을 지출하기가 살짝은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은 한 육십만 원 선에 아, 구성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에어버스에서도 우리가 풀심에서 즐겨 타는 에이삼이공 엔엑스, 요거 그냥 여기다 두께 어지러우니까 에이삼이공 엔엑스, 어, 피닉스 에이삼이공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으로 저희한테 다가왔어요. 그래서 실제로도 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풀심뿐만 아니라 엑스플레인 유저 같은 경우는 훨씬 제공하는 기체가 많습니다. 물론 웹 에프엠씨를 사용해서 이 장비랑 소통을 하게 되는데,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는 지보 칠삼칠, 레벨업 칠삼칠 시리즈, 아이엑스이지, 플라이팩터 칠오칠, 칠육칠, 칠칠칠, 뭐 그리고, 어, 플라이팩터, 어, 플라이팩터 에프에프 삼이공, 톨리스도 됐어요. 그러니까 웹 에프엠씨가 지원하는 기체는 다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는. 물론, 어, 엑스플레인의 경우는 웹 에프엠씨를 쓰다 보니 글자의 폰트가 실제 기체에서 보여지는 거랑 아주 미세하게 약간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B 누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. 하지만 반응 빠르고, 뭐 반응 속도 빠르고 입력도 빠르고 delay 없다라는 점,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, 오늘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거는 뭐 저희가 요새 많이 하고 있는 flight simulator인데, 일단 첫 번째로, 어, 어, 피엠디지 칠삼칠을 로딩을 해놨습니다. 이건 잠깐 치우고요. 이 카메라가 지금 wireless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delay가 있을 수는 있는데, 실제 제 눈에서 보여지는 스피드는 전혀 delay가 없다라는 거. 예, 이 화면이 살짝 느리죠. 근데 제가 약간 오른쪽 눈은 에프엠씨를, 왼쪽 눈은 피엠디지 에프엠씨를 약간 사시가 될 것처럼 바라보고 이렇게 해보면 반응 속도 전혀 뭐 delay 없습니다. 그리고 현재 카메라에서 보여지는 약간의 blue screen 같은 거는 실제 육안으로 보면 그렇지는 않은데 카메라에 잡히다 보니 약간 이 여기가 화면이거든요. 그러니까 모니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모니터에서 나오는 어떤 라이트가 비춰지는 건데, 실제로는 이렇게 불편할 정도나 이렇게 뭐 육안으로 뭐, 어, 이렇게 뭐 이렇게 파란색이 잘 정도로 불빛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여튼 그래서 그런 장점이 좀 있어요. 하지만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. 단점은 무엇이냐?
일단 케이블이 두 개로 피씨와 연결이 된다라는 거. 하나는 유에스비 케이블, 하나는 디스플레이 포트. 그러니까 이거를 주문할 때 여러분들이 요청을 해야 돼요. 자기의 그래픽카드 뒤에를 보고 어떤 포트가 남는지. 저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엠아이는 송출 컴퓨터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디피밖에 남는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, 어, 디피로 들어가는 걸로 달라고 요청을 했고, 그렇게 보내줘서 연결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의 경우는 비용인데, 비용은 약 육십만 원 선이긴 한데 배송비가, 어, 배보다 배꼽인 경우가 있습니다. 현재 이 제작사가 고지해 놓은 배송대행 업체는 슈퍼바이라는 곳인데 그쪽에서 어마무시하게 떼어먹어요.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팁은, 어, 좀 어렵긴 한데 중국 내 업체로 뭔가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다면 뭐 알리페이라던가 다른 어떤 방법으로 판매자에게 직접 대금을 지급하고 그 다음에 판매자에게 직접 보내달라고 요청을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저렴한 비용으로, 그러니까 제품값이 낮아지는 건 아니지만 배송비나 어떤 배송 대행료를 아껴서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이 있으니까 꼭 판매자에게, 어, 문의를 해보시고, 물론 중국 내에서 결제를 할 수 있는 어떤, 어, 거는 우리 단에서 준비를 해야겠죠. 구매자 입장에서. 그게 불가능하다면 사실은 방법은 슈퍼바이를 쓰는 수밖에는 없습니다. 여기서 슈퍼바이는 배송 대행해주는 업체입니다. 중국 내에. 여튼 그렇게 구매하는 게 약간 단점일 수는 있는데 일단 진짜 장점이 무궁무진합니다. 피닉스랑도 잘 되고 엔엑스랑도 잘 되고 피-, 어, 피엠디지랑도 잘 되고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려야 될 점은 P, 어, 풀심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 화면이 여기에 나오는 것 자체가, 어, 여러분들 아시는 이 팝아웃이에요. 팝아웃. 이거 화면 띄우는 거 있죠? Alt Shift나 Alt 누르고 이거 화면 띄우는 거, 계기 띄우는 거, 그걸 띄워서 이쪽 모니터에 쏴, 에, 옮겨주는 어떤 그런 방식이에요. 그래서 엔엑스를 할 때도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 피닉스를 할 때도 화면을 옮겨서 여기다 띄우시고 그 다음에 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게 살짝은 번거로울 수는 있다. 하지만 뭐 비행 전에 그 작업하는데 몇 초면 되기 때문에 크게 번거롭지는 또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, 어, 일단 보잉 같은 경우는 뭐 입력할 때 뭐, 뭐 delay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입력은 잘 됩니다. 근데 이제 에어버스를 할 때는, 특히 피닉스를 할 때는 살짝의 delay가 느껴져요. 그럼 한번 제가 지금은 한번 에어버스로 키패드를 교체해서 여러분들에게, 어, 어떻게 또 보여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키패드를 교체하기 전에는, 아, 먼지 죄송합니다. 아, 모니터에 먼지가 쌓여있네. 네, 키패드를 교체하기 전에는 뒤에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을, 어, 빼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. 일단 파, 뒤에 파워를, 파워를 좀 꺼주고요. 유에스비 케이블 빼고 뒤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차피 이거 뺀 김에, 어, 제품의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네, 후면에 이렇게 생겼고, 뭐 파워, 이게 조금, 네, 파워, 메뉴, 이게 모니터다 보니까 이런 메뉴들이 존재하고 유에스비 꼽는 거, 그리고 브이지에이 케이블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살짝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책상에 놓고 쓸 때 편리하게 입력이 가능하고, 밑에 고무 파킹이 돼 있어서 밀리지도 않습니다. 그럼 이제 요거를 빼고 한번,
If I should stay or be alone. I'm just waiting for the fire, but you won't even try to.
근데 풀심도 풀심인데, <laughs> 어, 갑자기 튀어나왔죠?
Would rather keep it
풀심도 풀심인데 엑플이랑 너무 잘 돼요. 예, 엑플이랑 너무 잘 됩니다.
and I can help you
자, 지금 cold and dark 상태고
who you're loving now and how I'm not quite there somehow.
배터리 켜서 확인해 주겠습니다. 지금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지금 보세요. Ready 보이죠?
My intuition says to give you
Ready 이거 보셨어요? 없어진 거? 요 위에 뜨는 warning이나 이 왼쪽 오른쪽에 뜨는 이 warning까지 똑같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
I try to
대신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면을
mm, but I never really know
띄워서 얘를 일로 옮겨줘야 됩니다.
or be alone.
어? 잠시만요.
If I should stay or be alone.
뭐지? 어, 전원이 이제 꺼져 있었네요.
If I should
전원.
I don't wanna be
제가 아까 끈 게 아니고.
I'm just hoping
그래서 Alt Enter 치면 이렇게 들어가죠.
and I hate that I never if I should stay or be alone.
그리고 에프엠씨 들어왔죠. Clear 해주고. 그러니까 제가 아까 보잉 할 때 보여드렸던 거랑 약간 보여드리자면 이런 거. 제가 지금 K를 세 번 눌렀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약간 보잉보다는 좀 확실히 눌러줘야 된다라는 거. 제가 지금 세 번씩 누르고 있어요. 제가 보기에는 이건 하드웨어 문제가 아니라 하드웨어와 풀심과 소통하는 소프트웨어 문제 같아요. 네, 왜냐면 엑플은 잘 되거든요. 엑스플레인은. 웹에프엠씨로 하면 이렇게 빨리 쳐도 누락되는 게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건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단이니까 앞으로 좀 더 개선이 될 걸로 보고요. 그래서 입력할 때는 어떻게 유의사항 어떻게 하느냐, 천천히 입력을 해서 꼭 내가 원하는 글자가 들어갔는지 꾹꾹 눌러주면서 막 세게 누를 필요는 없어요. 다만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치면 안 된다라는 거. 그죠? 근데 뭐 flight plan 그렇게 넣는 분은 없겠죠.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유의해서 구매에 참고하셔야 될 사항 같습니다. 이제는 엑스플레인에서 또 어떻게 되는지 몇몇 기체를 보여드릴 거예요. 근데 샘플로만 보여드리는 거고, 기억하실 거는 엑스플레인의 경우는 웹 에프엠씨가 지원하는 기체는 무조건 잘 된다. 예, 웹 에프엠씨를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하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어, 마무리는 이제 엑스플레인 시연 영상 몇 가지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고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